존경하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 드릴 건 뭐냐면 전동 스텝 관한 설명인데요. 전동 사이드 스텝이 뭐 윙스텝이 있고 AG 스텝이 있고 그런데 그 두 가지의 차이점을 오늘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 전동 스텝이라 하면 사실 여러 가지의 브랜드가 있기는 해요. 저희가 두 가지 제조사를 취급하고 있지만 어, 기타 다른 제조사들도 많이 존재하고는 있습니다. 저희가 취급하는 물건 위주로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흔히들 알고, 자, 흔히들 알고 계시는 전동 사이드 스텝을 보실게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저기 보이시죠? 라인 쭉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전동 사이드 스텝, 흔히들 형님들 알고 계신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문을 열게 되면 엘이디가 점등이 되면서 튀어나오는 방식이죠. 다시 한번 보실게요. 문을 닫으면 이 관절 보이시죠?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방식이고요. 물론 이 열을 이렇게 열면 마찬가지로 나옵니다. 이쪽 앞문이든 뒷문이든 이쪽에서 열면 이쪽이 나오게 되는 거고, 저쪽에서 열면 저쪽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일반적인 전동 사이드 스텝을 설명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일반적인 전동 사이드 스텝 흔히들 알고 계신 요거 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AG 오토그랜드라고 하죠. 삼 세대 때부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토그랜드 AG, 에이지사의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다른 점을 딱 보이시겠죠? 아시겠죠? 저 바디킷, 바디킷이라 하면 자, 이렇게 볼게요. 이쪽은 그냥 순정 그대로의 스텝만 들어간 거고, 이쪽은 바디킷, 이, 이 바디와 일체형으로 일체감 있어 보이게 쭉 있는 와중에 라인 보이시죠? 이렇게 그만큼이 전동으로 나오게 되는 방식입니다. 보실게요. 자, 문이 열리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조금 더 이 스텝 자체가 좀 두껍고 뭔가 그 고급화를 시킨 제품 같아요. 뭐 비싸다고 제품 자체가 무조건 뛰어나다 이게 아니라, 이거는 바디킷 일체형으로 해서 약간 고급화를 시킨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반 발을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밟히는 거고요. 이거는 그리고 아까 처음 보여드린 제품, 처음 보여드린 제품은 이런 느낌으로 밟히게 되겠습니다. 이건 윙스텝, 요거는 AG 전동 사이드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어, 윙스텝 일반형, 일반형이 백오십만 원 안팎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G 전동 사이드 스텝은 고정입니다. 이백십만 원. 전국 고정으로 다 이백십만 원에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형님들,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비싸다고 무조건 이 제품이 월등하다 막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제 전동 스텝의 기능은 똑같이 전동으로 나오고 들어가고 하는 기능인데, 뭐가 다르냐 하면 이렇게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블랙 패키지까지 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블랙으로 이 도어 가니쉬까지 원톤으로 이렇게 블랙 패키지를 하이리무진 차량인데 위에 몰딩부터 뒷 범퍼 이렇게 싹 도어 가니쉬까지 원톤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바디킷 일체형으로 가는 게 이 차량의 컨셉과 맞다는 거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게 다 순정이에요. 순정 그대로 모습인데 여기다가 물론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바디킷 일체형으로 딱 해놓으면 어 좀 뭔가 일체감이 떨어지지 않을까. 오히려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안 어울리는 건 안 어울린다고 말씀을 드려요. 무조건 비싸다고 여기다가 그냥 비싼 거 때려 넣어 주세요, 뭐 이렇게 하시면 아, 예, 해드리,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왜 그걸 택하셨는지 여쭤보고, 그냥 비싸니까 하는 거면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 차량은 드레스업 쪽으로는 관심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히 실용성 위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은 이제 좀 드레스업을 했기 때문에 이제 바디킷 일체형이 좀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블랙 패키지, 그릴, 바디킷까지 다 했고요. 실내는 순정 대리석, 구인승 순정 차량인데 그냥 순정 라인, 순정 레일 그대로 유지한 채 삼 열을 자주 이용하셔야 된다고 하셔서 그대로 대리석만 깔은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구인승 차량 똑같은데 십일자 통합 레일에 바닥은 그냥 엠보싱 장판으로 했고요. 리무진 시트 작업으로 이렇게 의자 자체를 좀 확장시키고 언더 서포트 장착으로 이렇게 좀 편안함 위주로 세팅을 한 차량입니다. 자, 순정 시트를 볼게요. 이 열. 자, 이게 순정 시트입니다. 자, 순정 시트, 그리고 리무진 시트와 언더 서포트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자, 두 대 다 이제 신차로 입고돼서 썬팅부터 신차 패키지 이렇게 다 시공을 했고요. 어, 명절 전인데 명절 전까지 제가 너무 업무가 밀려 있어서 어, 새벽까지 일하면서 출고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존경하는 형님들 오늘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